관절에 기름칠. 아침에 마시는 이것이 관절염을 늦춘다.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관절이 뻣뻣하고 삐걱거리시죠? 노화로 인해 관절 속 윤활액이 부족해지기 때문입니다. 관절액이 마르면 통증은 물론 관절염 진행 속도가 빨라집니다. 하지만요, 침대에서 일어나기 전 단 일 분만 이것을 마시면 관절의 윤활유를 채울 수 있습니다. 장미꽃 두 번 누르면 정답 바로 공개됩니다. 첫째, 미지근한 물 한 컵 마시기. 자는 동안 수분 손실로 혈액과 관절액이 농축됩니다. 기상 직후 물 한 컵은 관절액 생성을 돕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둘째, 천천히 조금씩 나누어 마시기. 벌컥벌컥 마시지 말고 관절이 깨어날 시간을 주며 삼십 초간 천천히 나누어 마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손가락 발가락 스트레칭. 물을 마시는 동안 손가락과 발가락을 오므렸다 폈다 돌려줍니다. 굳은 관절을 미리 부드럽게 깨우는 웜업 효과가 있습니다. 오늘부터 침대 옆에 물 한 컵을 두고 주무세요. 부드러운 아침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